콜린성 두드러기는 체온이 상승하면서 발생하는 두드러기죠. 체온을 상승시키는 요인으로는요, 운동을 하는 것도 있을 수 있고, 감정의 변화라든지 주변의 온도가 변한다든지요, 목욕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뜨겁거나 매운 음식을 먹었을 때 등등 모든 일상생활과 관여되어 있기 때문에 콜린성 두드러기 환자분들은 수시로 두드러기가 올라오고 따갑고 간지럽고 심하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어지럽고 이런 반응이 일어나시고요. 아주 괴로워하십니다. 콜린성 두드러기는 발생 원인만 생각하면 체온이 올라가면 두드러기가 생기는 것이니까 당연히 요즘과 같은 여름철 이제 기온이 높은 계절에 두드러기가 심해져야 할 것 같죠. 그런데 콜린성 두드러기 환자분들은요, 실제로 여름철에 오히려 조금 더 양호하고 추운 계절에 심해지시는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여름철 양호한 콜린성 두드러기 환자분들의 특징은요, 따뜻한 곳에 가거나 운동을 하면 간질간질 따끔따끔하기 시작하는데 땀이 나면서 두드러기가 이제 없어진다, 소실된다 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분들은 추운 가을이나 겨울철에는 땀이 잘 안 나기 때문에 그러한 계절에, 가을 겨울에는 증상이 극에 달했다고 하시고요. 더운 계절엔 그래도 비교적 양호하다고 하시죠. 반대로 이제 덥고 땀이 나면서 미친 듯이 따갑고 간지럽고 두드러기가 심해지는 콜린성 두드러기 환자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당연히 요즘과 같은 더운 계절에 많이 힘들겠죠. 콜린성 두드러기의 발생 기전이나 원인이나 서양의학적인 치료법은 정확하게 밝혀진 것은 없지만 아마도 이런 이유이지 않을까 하고 생각되는 가설 두 가지는요. 첫 번째로는 이제 우리 몸에 체온이 올라가면 아세틸콜린이 분비가 되고 그것이 이제 땀샘 수용체하고 결합을 해서 땀이 나고 체온이 내려가는 것이 정상인데, 이렇게 이제 체온이 올라갈 때 발생하는 발한 기능, 체온 조절 기능에 이상이 생겨서 콜린성 두드러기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체온이 올라가는데 아세틸콜린이 땀샘 수용체하고 결합하지 않고요. 오히려 이제 피부의 비만세포하고 결합하면서 두드러기나 팽진, 따끔거림 등이 나타나는 것이죠. 겨울철 심해지는 콜린성 두드러기는 아마 이런 상황과 밀접할 것 같습니다. 이제 겨울이라도 목욕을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추운 곳에서 따뜻한 곳에 들어오거나 하면서 체온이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있는데, 이때 피부가 체온을 빨리 정상화시키는 기능에 이상이 생긴 것이겠죠. 그나마 이제 여름철에는 이제 높은 기온이나 습도로 피부가 촉촉해져 있고 평상시에 이제 모공도 겨울보다는 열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그나마 땀이 조금 더 잘 발생하면서 콜린성 두드러기가 양호해질 수 있습니다.
콜린성 두드러기의 발생 기전 가설 두 번째는 땀에 대한 자가면역 반응으로 콜린성 두드러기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땀은 체온이 올라가면서 체온을 떨어뜨리기 위해 내 몸에 있는 땀샘에서 배출이 되죠. 그런데 본인 땀에 대한 면역 반응, 알레르기 반응, 즉 자가면역 반응으로 두드러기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분들은요, 당연히 온도와 습도가 높은 여름, 땀이 잘 나는 상황에서 콜린성 두드러기가 심해질 것입니다. 계절과 콜린성 두드러기, 여름철 심해지던 겨울철 심해지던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피부의 호흡 기능, 체온 조절과 같은 피부의 생리적인 기능에 이상이 생긴 것입니다. 여름철 심해지던 겨울철 심해지던 이제 서양의학적 치료법은 항히스타민제를 항상 복용하라는 것인데요. 항히스타민제를 장복할 때 졸리움, 위장운동의 능력 저하 같은 부작용도 있거니와 실제 체온이 올라가는 환경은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항히스타민제로 콜린성 두드러기의 조절이 어려운 것이 현실이죠. 여름철 심해지는 콜린성 두드러기 환자와 겨울철 심해지는 콜린성 두드러기 환자, 이제 이해가 조금은 되셨나요? 어쨌든 간 결론적으로 콜린성 두드러기 치료의 포인트는요, 피부의 호흡 기능, 피부 기능을 회복하는 것입니다.